여러분, 사람이 사람에게 끌린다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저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손가락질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누군가는 고개를 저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 감정이 진심이라는 것만은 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세상의 어떤 잣대로도 설명할 수 없는, 그래서 더욱 무겁고 뜨거운 이야기입니다. 저는 삼십 대 후반의 평범한 남자입니다. 지방의 작은 도시에서 태어나 전문대학을 졸업하고 건설 현장에서 일하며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어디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죠. 군 복무를 마치고 안산 쪽으로 올라와 혼자 자취를 시작했을 때만 해도 저는 제 인생이 이렇게 흘러갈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연애라는 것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었어요. 전문대 시절 친구들 따라 나갔던 미팅 몇 번이 여자와 가까워져 본 경험의 전부였죠. 어떻게 말을 걸어야 하는지, 어떻게 마음을 표현해야 하는지 저는 그런 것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냥 묵묵히 일하고 집에 돌아와 혼자 밥을 먹고 잠드는 것이 제 일상의 전부였어요. 그러던 제가 삼십 대 중반쯤 되었을 때였습니다. 정말 운명이라고밖에 설명할 수 없는 만남이 찾아왔죠. 동네에 자주 가던 작은 마트가 있었어요. 퇴근길에 들러 간단한 먹거리나 생필품을 사곤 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계산대에 서 있는 한 여자가 유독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작은 키에 친절한 미소, 그리고 손님을 대할 때마다 지어 보이던 그 눈웃음이 저를 완전히 사로잡아 버렸죠. 첫눈에 반한다는 것이 어떤 건지 저는 그때 처음 알게 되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고 손바닥에 땀이 나고 그 사람 앞에만 서면 머릿속이 하얘지는 그런 느낌 말이에요. 평생 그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었던 저였기에 그 설렘은 더욱 강렬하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숫기가 없는 사람이었어요. 좋아하는 마음만 가득할 뿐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도통 알 수가 없었죠. 그래서 저는 그저 매일같이 마트에 들리는 것으로 만족해야 했습니다. 살 것도 없으면서 괜히 뭔가를 집어들고 계산대 앞에 줄을 서곤 했어요. 그녀의 얼굴을 보고 그 목소리를 듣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피로가 녹는 것 같았거든요. 계산을 할 때면 저는 늘 얼굴이 빨개지곤 했습니다. 말도 제대로 못하고 거스름 돈을 받을 때면 손이 덜덜 떨리기까지 했죠. 지금 생각하면 정말 부끄러운 모습이었는데 그때 저는 그게 최선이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그녀가 먼저 저에게 다가와 주었습니다. 아마 수시로 마트에 드나들면서 얼굴을 붉히던 제 모습을 보고 눈치를 챈 것 같았어요. 어느 날 퇴근 시간에 맞춰 마트 앞에서 기다리고 있던 그녀를 보았을 때 저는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그녀는 웃으면서 저에게 말을 걸었어요. 자주 오시는 것 같아서 인사드리고 싶었다고요.
그 한마디에 저는 완전히 무장해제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연인이 되었고 얼마 지나지 않아 부부의 연을 맺게 되었죠. 아내는 정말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좋은 직장을 가진 것도 아니고 집안이 번듯한 것도 아닌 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주었으니까요. 저도 형편이 넉넉하지 못했지만 아내 역시 홀어머니 밑에서 자라며 어렵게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우리는 서로의 부족함을 탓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사랑하는 마음 하나로 부부가 되었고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가기로 했죠. 신혼살림은 제가 지내던 단칸방에서 시작했습니다. 근사한 신혼집을 마련해주지 못해 미안하다는 제 말에 아내는 오히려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둘이서 돈을 모아 살림을 하나씩 늘려가는 것도 재미있지 않겠냐고요. 그 말이 얼마나 고마웠는지 모릅니다. 저는 아내에게 더 잘해주겠다고, 더 열심히 일하겠다고 마음속으로 수없이 다짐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우리는 알뜰하게 돈을 모았습니다. 얼마 후 방 두 개짜리 작은 빌라로 이사를 갔을 때 우리 둘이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거창한 것은 아니었지만 우리만의 공간이 조금 더 넓어졌다는 것이 그렇게 뿌듯할 수가 없었습니다. 형편이 조금 더 좋아지면 아이도 낳자고 약속도 해두었죠. 미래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찬 나날이었습니다. 아내에게는 언니가 한 명 있었습니다. 아내보다 세 살이 많은 처형은 얼마 전 이혼을 하고 혼자 지내고 있었어요. 그래서 처형은 우리 집에 자주 놀러 오곤 했죠. 혼자 있으면 외로우니까요. 아내와 처형은 성격이 정반대였습니다. 아내가 참하고 조용조용한 스타일이었다면 처형은 꾸미는 것도 좋아하고 활달하고 말도 많은 사람이었어요. 조금 덜렁대는 구석도 있었지만 처형이 있으면 집안 분위기가 확 살아났습니다. 우리 셋이 함께 있으면 웃을 일이 정말 많았거든요. 처형은 늘 저를 친동생처럼 대해주었습니다. 제 등을 툭툭 치면서 제부 등짝 넓은 남자 어디 없나? 이런 남자 만나서 다시 시집가야 하는데 하면서 농담을 던지기도 했죠. 그럴 때면 아내는 제 등짝은 자기 거라면서 꿈깨라고 받아쳤고요. 그런 사소한 순간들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런데 그 행복이 영원할 줄만 알았던 저는 너무 순진했던 것 같아요. 어느 날이었습니다. 건설 현장에서 일하고 있는데 처형에게 전화가 왔어요. 평소와 다른 급박한 목소리였죠. 아내가 병원에 있으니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보도를 건너다가 교통사고를 당했다고요. 그 순간 저는 머릿속이 하얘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하던 일을 내팽개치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살려달라고, 제발 살려달라고 마음속으로 수없이 빌면서요. 하지만 아내는 제가 도착하기 전에 이미 눈을 감았습니다. 마지막 인사도 나누지 못했어요. 저는 그렇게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그 후로 한동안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었어요. 일도 손에 잡히지 않았고 밥도 제대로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분에 넘치도록 행복했던 나날들이 어떻게 이렇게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는지 믿기지가 않았죠. 살아야 할 이유도 살아갈 의지도 모두 사라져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저를 붙잡아준 것은 처형이었습니다. 처형은 그 후로 저희 집에 자주 들러 식사도 챙겨주고 집안일도 도와주었어요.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았죠. 처형 역시 동생을 잃은 슬픔에 눈물이 마르지 않았을 텐데 오히려 저를 더 걱정해 주었습니다. 처형의 얼굴을 볼 때마다 아내 생각이 더욱 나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어딘가 닮은 구석이 있었거든요. 둘이 마주 앉아 밥상을 차려놓고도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눈물만 흘린 날도 많았습니다. 처형은 산 사람은 살아야 하지 않겠냐고 저를 다독여 주었어요. 그 말이 그때는 공허하게 들렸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그 말이 저를 다시 일으켜 세워준 것 같습니다. 시간이 조금씩 흐르면서 저도 어떻게든 살아내야겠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어요. 슬픔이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었지만 이대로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그리고 같은 슬픔을 견뎌내고 있는 처형의 모습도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처형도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가장 가까운 혈육인 동생을 갑자기 잃어버린 것이니까요. 저도 무척 슬펐지만 처형의 아픔도 결코 가볍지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형에게도 잘해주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미 충분히 많은 것을 해주고 있는데도 저를 위해 시간을 내어주는 처형에게 고마운 마음도 컸고요. 그렇게 저와 처형은 자연스럽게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습니다. 퇴근길에 처형에게 전화해서 같이 저녁을 먹자고 하기도 했고, 주말에 집에만 있으면 더 우울하니까 바람이라도 쐬러 가자고 제안하기도 했죠. 같은 아픔을 나누면서 우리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아내가 살아있을 때보다도 처형과 더 각별한 사이가 되어가고 있었어요. 물론 그때는 그저 서로를 위로하는 가족 같은 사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그 이상의 감정 같은 것은 전혀 없었죠. 적어도 그때까지는요. 그렇게 여러 달이 흘렀습니다. 저도 아내를 보낸 슬픔에서 어느 정도는 빠져나올 수 있었어요. 완전히 회복된 것은 아니었지만 일상으로 조금씩 돌아가고 있었죠. 그러던 중에 처형에게 큰일이 생겼습니다. 고향 친구가 급하다고 부탁을 해서 돈을 빌려줬는데 그 친구가 돈을 받고는 연락을 끊고 잠적해버린 거예요. 혼자 사는 여자가 무슨 여유돈이 있었겠어요. 살던 집 보증금을 담보로 대출까지 받아서 빌려준 돈이었는데 그걸 그냥 먹고 사라져버린 거죠. 처형은 꼼짝없이 그 대출금을 혼자 갚아 나가야 할 상황에 놓였습니다. 한 달 벌어 한 달 먹고 사는 형편에 그 많은 돈을 어떻게 갚아요? 발만 동동 구르면서 난처해하는 처형을 보니 가만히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저는 많은 고민 끝에 처형에게 제안을 했어요. 그 집을 빼고 당분간 저희 집에 와서 지내라고요. 어차피 방이 두 개인데 하나는 비어있는 상태였으니까요. 생활비를 아끼면서 대출금을 갚아나가는 것이 현실적으로 맞는 방법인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처형과의 한 지붕 생활이 시작되었습니다. 인생에서 가장 힘든 순간을 함께 견뎌준 사람인데 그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처형도 처음에는 많이 미안해했지만 제가 괜찮다고 하니까 결국 수락을 했죠. 처형과 같이 사는 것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습니다. 늘 혼자 있어야 하는 집에 사람이 있으니 덜 외로웠어요. 아내가 살아있을 때 처형이 종종 저희 집에 놀러와서 자고 간 날들이 떠오르기도 했고요. 그때는 셋이었는데 지금은 둘이라는 것이 가끔 서글프기도 했지만 그래도 사람 사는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좋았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아예 같이 산다는 것은 가끔 놀러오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더라고요. 불편하지는 않았지만 처형도 엄연히 여자잖아요. 매일 한 집에서 부대끼다 보니 자꾸 눈에 보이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화장실에 널려있는 처형의 빨래들, 샤워를 마치고 나온 처형의 모습, 집에서 편하게 입는 옷차림. 그런 것들이 제 눈에 들어올 때마다 저는 스스로를 질책해야 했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고요? 아내의 언니잖아요. 가족이잖아요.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되는 사람이잖아요. 저는 그 생각들을 억지로 눌러 담으려고 애를 썼습니다. 다른 일에 집중해 보려고도 했고요. 하지만 한번 고개를 든 그 감정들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았어요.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 것 같았습니다. 처형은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았어요. 아니, 정말 아무것도 몰랐겠죠. 언제나처럼 저를 다정하게 대해주었고 같은 공간에서 편하게 지냈으니까요. 저만 도둑이 제발 저리는 것처럼 괴로워하고 있었던 거예요. 어느 날은 정말 견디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날 처형은 유독 몸에 달라붙는 옷을 입고 있었어요. 그것이 무슨 의도가 있었던 것은 절대 아니었을 거예요. 그냥 평소에 입던 옷 중 하나였겠죠. 하지만 그날따라 저는 시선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저녁 내내 괴로웠어요. 처형과 마주 앉아 밥을 먹으면서도 눈을 어디에 두어야 할지 몰라 고개를 숙이고 있었죠. 처형이 무슨 말을 해도 제대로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머릿속이 복잡해서요. 결국 저는 피곤해서 먼저 자야겠다는 핑계를 대고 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혼자만의 시간을 가졌죠. 스스로를 위로하는 시간이었어요. 물론 그 순간에도 저는 처형이 아닌 다른 사람을 생각하려고 안간힘을 썼습니다.
혹여라도 처형이 떠오르면 억지로 다른 얼굴을 떠올리려고 했죠. 그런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것이 쉽지 않았어요. 자꾸만 처형의 모습이 떠올랐거든요. 일부러 그런 것이 아니었어요. 정말이에요. 하지만 떠오르는 생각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 후로도 그런 시간들이 당분간 계속되었습니다. 처형은 언제나처럼 저에게 다정하게 대해주었는데 저만 민망하고 미안한 마음에 어쩔 줄을 몰랐어요. 죄책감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이었습니다. 그날도 저는 방에서 혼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있었어요. 문을 잠그지 않은 것이 실수였죠. 평소에는 처형이 제 방에 불쑥 들어오는 일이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날은 달랐습니다. 처형이 갑자기 문을 열고 들어왔어요. 처형이 머물던 작은 방에 벌레가 나왔다고 해요. 너무 놀라서 생각도 없이 제 방으로 뛰어온 거죠. 그 순간 우리 눈이 마주쳤습니다. 처형은 제 모습을 봤어요. 모든 것을요. 처형은 바로 문을 닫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문 밖에서 이렇게 말했죠. 제부, 나 아무것도 못 봤어. 하지만 장님이 아닌 이상 못 봤을 리가 없다는 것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을 만큼 창피했어요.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고 심장은 터질 것처럼 뛰었죠. 잠시 후 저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거실로 나갔습니다. 처형도 거실에 앉아 있었어요. 처음에는 서로 눈도 제대로 마주치지 못했습니다. 공기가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죠. 먼저 말을 꺼낸 것은 처형이었어요. 미안해. 노크도 없이 들어가서. 그리고 처형은 이렇게 말을 이었습니다. 남자들 그러는 거 나 다 이해할 수 있어. 너무 신경 쓰지 마. 아내를 먼저 보내고 얼마나 외로웠겠어. 그런 거 다 건강하다는 신호인 거야. 괜찮아. 처형은 어색한 분위기를 풀어보려고 노력하더라고요. 자기도 남편과 이혼하고 오랫동안 혼자 지내면서 쌓이는 것을 풀 곳이 없어서 제 심정을 충분히 이해한다고도 했죠. 그렇게 솔직한 이야기들을 주고받다 보니 부끄럽고 창피했던 마음이 조금씩 사그라들었습니다. 그리고 저도 조금이라도 처형에게 솔직해지고 싶은 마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들킨 김에 제 속마음을 털어놓았습니다. 형한테 이상한 마음을 품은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같이 살면서 자꾸 눈에 보이고 하다 보니 가끔 본능적인 생각이 올라올 때가 있었어요. 죄송해요. 그 말을 듣고 처형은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잘못 말했나 싶어서 가슴이 철렁했어요. 분위기가 더 어색해지는 것 같았죠. 그런데 처형이 갑자기 웃었어요. 뭐야? 그러니까 내가 여자로서 매력이 있다는 거야?
처형은 오히려 기분 좋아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 반응이 너무 의외여서 저는 어리둥절했죠. 잠깐의 정적이 흘렀습니다. 처형과 저 사이에 묘한 공기가 감돌았어요. 뭐라고 설명하기 어려운 긴장감 같은 것이었죠. 그때 처형이 저에게 조금 더 가까이 다가와 앉았습니다. 거리가 좁혀지자 처형의 체온이 느껴지는 것 같았어요. 숨소리도 들리는 것 같았죠. 저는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습니다. 처형은 무언가 다짐을 한 것처럼 제 손을 잡았어요. 그 순간 제 머릿속에서 무언가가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이성이 서서히 녹아내리는 느낌이었어요. 안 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 손을 뿌리칠 수가 없었습니다. 처형은 저를 똑바로 바라보면서 말했어요. 지금 이 순간만 생각하자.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저는 처형의 그 눈빛에서 시선을 뗄 수가 없었습니다. 그동안 억눌러왔던 모든 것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우리는 선을 넘었습니다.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시간들이었어요. 오랫동안 쌓여있던 외로움과 그리움과 욕망이 뒤엉켜서 폭발했죠. 날이 밝아올 때까지 우리는 서로를 놓지 않았습니다. 아침이 되었을 때 저는 천장을 바라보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난 거지? 이게 정말 현실인 건가? 머릿속이 복잡하기만 했습니다. 처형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우리 둘 다 한동안 침묵 속에 있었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후회 같은 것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마음 한편이 시원해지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동안 억지로 눌러왔던 것들이 터져나왔기 때문이었을까요? 그날 이후로 우리의 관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그전보다 훨씬 더 각별한 사이가 되었죠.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주면서요. 저도 이 관계가 맞는 것인지 많이 고민했습니다. 아내의 언니잖아요. 세상 사람들이 알면 뭐라고 하겠어요. 손가락질을 받을 것이 뻔했죠. 하지만 처형과 저는 서로를 정말 아끼고 있었어요. 이 감정이 진심이라는 것만은 분명했습니다. 가끔 먼저 세상을 떠난 아내가 생각납니다. 아내가 우리를 보면 어떻게 생각할까요? 화를 낼까요? 아니면 이해해줄까요? 저는 아내가 저와 처형을 이해해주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보기도 합니다. 아내는 늘 제가 행복하기를 바랐으니까요. 처형도 아내가 가장 아끼던 언니였고요. 물론 주변의 시선이 걱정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혹여나 누군가 우리를 알게 되면 이상하게 볼까봐 조심스럽기도 해요. 아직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익명으로 사연을 보내는 것이 처음으로 털어놓는 이야기예요. 지금 우리 앞에는 헤쳐나가야 할 문제들이 많이 남아있습니다. 처형의 대출금 문제도 그렇고 도망간 친구를 찾아야 하는 것도 그렇고요. 앞으로 우리 관계가 어떻게 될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한 가지는 확실해요.
저와 처형은 정말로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고 있다는 것. 언제까지 이 사랑이 계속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쩌면 세상의 눈을 피해 숨어서 살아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만큼은 우리 둘 다 행복합니다. 우리 이대로 계속 사랑해도 되는 거겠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